성령 하나님, 성령님의 내주 충만하심으로 늘 제 마음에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게 하옵소서. 성령님의 충만하신 임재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 속죄, 천국, 지옥, 재림, 기타 예수께서 말씀하신 여러 가지 일에 대해서 알고 이해하게 하시며 가르치고 전파할 수 있게 하옵소서. 성령님의 충만하심으로 풍성한 영적 생명이 있게 하시고 거룩한 활력과 열심도 있게 하시고 영혼을 낚는 능력도 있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끊임없는 교제가 이루어지게 하셔서 모든 것이 나에게 있어서 풍성하며 남음이 있도다라는 고백과 감사의 생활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주님의 거룩하신 영이 나의 마음속에 내주하셔서 나의 마음이 거룩하게 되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상태를 유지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성령님의 강한 임재하심으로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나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죄의 몸이 죽고 다시는 죄의 종이 되지 않게 하시며 과거의 생활에서부터 명백하고 확실하게 분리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와 부도덕한 것과 불경건한 생활 양식을 벗어버리고 죄에서 완전한 해방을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주님, 나의 영혼이 그리스도에 충만하고 완전한 구원에 대해서 주리고 목마른 상태가 되게 하시고 죄에 대하여 죽고 죄와 이별하기를 진심으로 열망하게 하시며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의 영과 혼 속에 풍성한 생명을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임재, 능력, 축복, 은사 이 모든 것이 늘 충만하게 하옵소서. 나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먼저 아시고 그것을 채워줄 계획을 세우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모든 것을 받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진리의 성령님이 오시어서 마음으로 아는 그리스도에 관한 지식이 점점 더하여져서 진리가 풍성한 신앙생활을 하게 하옵소서.
나의 마음과 영을 진리의 영 성령께서 지켜주시고 점령하셔서 내 안에 모든 허위와 위선, 거짓, 불의 등은 자취를 감추게 하시고 오직 진실함과 영원한 것, 사랑만이 남게 하셔서 범사의 하나님의 뜻과 완전히 일치하게 하시고 진리이신 예수, 즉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과 완전히 융합하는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보혜사이신 성령님, 저와 함께 계시면서 훈계하시고 지도해 주시며 총명을 열어서 하나님을 더 알게 해주시고 마음을 감화하여서 죄를 미워하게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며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저에게 필요한 모든 도움을 주시옵소서. 성령님, 당신과 늘 동행하며 당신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모든 의문되는 문제와 곤란한 문제를 맡길 수 있게 하시며 당신의 뜻과 가르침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님, 내 마음의 주님으로 모셔드립니다. 좌정하소서, 다스리소서, 주관하소서, 나를 완전히 장악하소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시여 성령님으로 나의 마음 깊은 곳까지 들어오셔서 온 마음을 친히 지배하시며 이 종이 하나님의 뜻에 즐겁게 순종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옵소서. 성령님, 거룩한 영으로 임재하셔서 이 종을 철두철미하게 확실하게 정결케 하여 주시고 생활의 원천 뿌리에서부터 깨끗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전능하신 권능으로 임재하셔서 하나님을 대항하는 모든 악의 세력을 마음에서 몰아내시고 그리스도의 왕국을 나의 마음에 이루어 주옵소서. 그리함으로 예수님의 소유가 된 것에 대하여 한없는 만족과 기쁨을 늘 체험하게 하시옵소서. 성령님, 오시어서 당신의 능력으로 무장시켜서 유력한 구령자로 세워주시고 당신의 나라를 확장시키게 하옵소서. 성령님, 오시어서 이 종으로 하여금 완전히 주님의 소유가 되게 하시고 성령이 전이 되게 하셔서 내 안에 영주하시면서 영속적인 평화와 능력과 영광이 강물처럼 넘치게 하옵소서. 성령님, 오시옵소서. 임재하셔서 죄에서의 정화, 사랑, 열심, 죄를 이기는 능력, 하나님을 아는 지식, 진리에 대한 통찰력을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